안녕하세요, 벌쟁이 김대인입니다. 네, 연습이죠. 현재 보이는 모습은 제 봉장입니다. 할미봉 양봉의 전경이고요. 지금 상단 쪽에 보시면 메밀밭입니다. 메밀이 피었고요. 자, 거의 씨앗이 맺혀 있습니다. 또 이제 벌이 많이 붙기 시작을 했고요. 지금 봉장의 좌측이죠. 좌측에도 지금 메밀을 심어 놨고요. 여기도 장마천에 심은 겁니다. 밭이라서 장마천에 심었더니 메밀이 그래도 잘난 편이고요. 그래서 거즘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제가 드론을 논산에 가서 두 번이나 엎어먹는 바람에 <laughs> 이렇게 또 연습도 하고 저희 봉장 전경도 보여드리고, 이제 저희 봉장을 바라보면 바라보는 방향에서 좌측, 자, 군대적으로 얘기하면은 9시 방향이라고 그러죠. 9시 방향에 약 1000평의 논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메밀을 심었는데 잘 안 나요. 맨 밑에 두 다랭이 약간 검은 빛을 띠죠. 여기는 나무를 심었습니다. 헛개나무하고 또 하나 잊어버렸네요. 논 한 다랭이는 헛개나무, 또 하나에는 뭔 나무인데 제가 잊어버렸습니다. 맨 밑, 이제 제일 작은 다랭이는 메밀 심었는데 거짐 실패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는 봉장을 바라보면 6시 방향이라고 그러죠. 이게 봉장 뒤쪽이라고 그래야 되죠. 봉장 뒤쪽으로 드론을 이동을 시킵니다. 드론을 이동시키다 보면 지금 보이는 하우스가, 비닐하우스가 보이시죠? 이거는 포도밭입니다. 포도밭. 왼쪽 거도 포도밭이고 길 오른쪽 거도 포도밭이고요. 왼쪽 거 포도밭 밑에 그 다음에 조그만한 산이 하나 있죠. 요 산 사이에 있는 논, 이 논이 또 제가 메밀을 심어 놓은 논입니다. 좀 위에서 보면 네 다랑이죠. 네 다랑이 메밀을 심었고 밑에 두 다랑이, 제일 밑부분의 두 다랑이에는 좀 나무를 심어 놓은 상태입니다. 나무 이름은 잊어버렸습니다. 최대한 봉장에서 가까운 쪽은 지금 벌이 날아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금 자운영을 올해 9월 달에 파종을 할 예정이고요. 작년에는 10월 달에 파종을 했습니다. 10월 달에 파종을 했는데 거의 안 났다고 봐야죠. 이것도 물하고 영향을 받는가 봅니다. 논 같은 경우는 물이 배이다 보니까 겨울에도 얼어 죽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좀 일찍 9월달 한 달 전에, 작년 10월달에 심었는데요. 올해는 9월달에 심어서 그 뿌리가 빨리 내리게끔 하고 이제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만약에 못 버티면 다시 논에 이제 우리가 도랑이라고 하죠. 도랑 삥 둘러서 도랑을 파서 물을 더 많이 빼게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가 <clears throat> 3년째죠. 지금 실험하는 게 3년째입니다. 내년이 3년째죠. 내년에 좀 두 번 실험을 했고요. 지금 드론상으로 보이는 화면이 저 멀리 있는 게 덕유산입니다. 화면상으로 남덕유산하고 덕유산이 보이는 거고요. 지금 보이는 화면이 할미산이죠. 그래서 제 봉장 이름이 할미봉 양봉입니다. 왜냐하면 할미산 줄기를 뻗어 내려와서 그 밑에서 자리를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할미봉 양봉이라고 제가 이름을 만들었고요. 저 끝으로 가면요, 저 할미산 이제 최고 봉우리 왼쪽으로 약간 내려온데 저 부분에 이제 여기서 흔히 말하는 대포바위, 남근석하고 똑같습니다. 서 있는 자체가 대포바위라는 게 있고요. 제 명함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올라가서 사진을 찍은 거고요. 여기는 뭐 피해나 그런 게 없으니까, 여기는 렘콘 회사인데요. 뭐 저한테 피해를 주는 건 없으니까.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한국마사입니다. 장수 한국마사. 여기에서 말동에 그 살충제를 뿌려요. 여기도 절대적이죠. 저한테는 이곳도 절대적입니다. 뭐 올해 같은 경우도 2018년도 그렇고 2019년도 그렇고 일단은 장수 농약사과에서 피해를 받기 때문에 굳이 뭐 마사고 얘기할 필요는 없고요. 지금 화면 보시면 중앙쯤에 보면 우측에 큰 비닐하우스 있고요. 최첨단. 그 다음에 좌측에 저기 소막입니다. 소막. 소막에도 살충제를 하거든요. 그리고 이곳이죠. 전북 장수군 장계면 명덕리 양삼마을. 그 다음에 지금 보이시는 우측 끝단 지보리 마을. 지금 동명으로 이름을 바꿨죠. 여기에 개 호로새들이 세빈을 칩니다. 양삼하고 지보리에서 세빈을 치는 거죠. 뭐 어떤 놈이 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치는 건 확실하니까요. 왜냐면 제 봉장에서 갈 수 있는 거리가 충분하거든요. 약 직선거리 1km요? 1km밖에 안 됩니다. 이곳이. 얘기를 했는데도 증거 있냐는 개소리만 했었고 헛소리만 하니까 뭐 더 이상 할 말은 없고요.
뭐 조정을 하라고 연락을 많이 주시는 분이 있는데요. 이제는 자 그 얘기는 그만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 대답을 수도 없이 합니다. 우리 벌쟁이님들이 이제 제가 걱정스러우니까 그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그 수도 없이 답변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거든요. 제가 조정을 하려고 얘기도 했고, 제 봉장에서 2018년도에 5천만 원이라는 손해를 났고 2019년도에도 5천만 원이라는 손해가 났다. 요거죠. 그래서 2018년도에 내가 5천만 원이라는 손해를 났는데 이제 그만해라. 자, 물어달라 소리 안 했습니다. 그만하라고 했습니다. 니네들도 벌이 필요하고 우리 양봉가들은 꿀이 필요하니까 그만해라. 사과 꽃 필 때 그 세빈 쳐서 살생하는 짓거리 그만하라고 했습니다. 물론 기똥으로도 안 들었죠. 그래서 올해 또 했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제가 이 이장님한테 제가 얘기를 했어요. 만약에 2020년에도 벌이 저렇게 떨어진다면 명덕리 일대에 드론, 무인 헬기, 농약 절대 못할 것이다. 나한테 욕하지 마라. 내가 <clears throat> 원래는 못하게 돼 있는데 내가 허락을 해준 거 아니냐. 내가 허락을 해줬는데 그럼 당신네들도 장수 농약사가에서 세빈 살포하는 걸 막아야 되지 않느냐. 나는 당신네들한테 허락을 해줬는데 왜 당신네들은 그렇게 하지 않느냐. 내가 2018년도도 죽었고 2019년도도 죽었다. 2020년도에는 이렇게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자네들이 세빈을 치든 안 치든 그거하고 상관없이 내 봉장에서 벌이 떨어져 나간다면 우리가 말하는 벼죠, 벼. 헬기, 드론, 무인 헬기, 무인 드론으로 갖고 농약하는 거, 이건 원액살포입니다. 이거 명덕리 일대, 전북 장수군 장계면 명덕리 일대 전체를 다 막아버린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벌이 가는 거리가 4km거든요. 그러니까 이 일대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저도 웬만하면 나이가 들고 이제 농사짓기가 힘들기 때문에 무인 헬기에서 원액을 살포하는 줄은 알지만 그걸 허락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당신네들도 이장들끼리 모여서 장수 농약사를 막아라. 만약에 올해도 내년에도 2020년에도 당신네들은 막지 않으면 내가 당신네들이 하는 헬기 농약, 무인 드론 농약 전부 다 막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뭐 막으면 농민들이야 이제 욕을 하겠죠. 그럼 욕을 하면 뭐 전 당연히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리고 얘기를 하겠죠. 장수 농약사를 니네들이 안 막아서 이런 결과가 온 것이다. 왜? 봄벌이 죽었으니까 여름벌이라도 키워야 되는데 봄벌에 수확도 못 내고 봄벌은 다 죽었고 이제 빠듯이 키우니까 여름벌을 키워야 되는데 당신네들 헬기 드론 농약을 해서 내가 벌이 죽어나간다. 그러니까 더 이상 방치할 수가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당신네들이 헬기나 드론 농약을 하고 싶다면, 좀 편하게 농사를 짓고 싶다면 장수 농약사가에서 하는 세빈을 막아라. 그러면 내가 헬기나 드론 농약 하는 거에서 피해가 오는 건 어느 정도 감수를 하겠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결정은 뭐 이장단단이 알아서 하겠죠. 이 반송의 이장, 원명덕의 이장, 그 다음에 양삼, 이 개호루가 사는 양삼, 지보리 이장, 양삼 이장, 뭐 이 사람들이 모여서 막아야 돼요. 본인들이 안 막으면 농사 짓는 사람들이 이제 고생을 하는 거죠. 벼농사 짓는 사람들이. 지금은 경운기 가지고 이렇게 끌고 다니면서 농약하기 힘들어요. 그렇지만 원래 원칙적으로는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게 원액살포기 때문에. 근데 내가 봄벌을 죽고 나서 여름벌까지 죽어버리면 내가 겨울을 못 버틴다. 그러니까 만약에 2020년도에도 이와 같은 현상이 일어나면 나는 분명히 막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장단들이 얘기를 해서 이 양삼, 지보리, 이 개호루새들이 하는 세빈을 막아라. 그렇지 않으면 내년부터는 벼농사에 원액 살포하는 것 자체도 막겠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건 이제 내년 돼봐야 알겠죠. 어찌됐든 일단은 저는 <clears throat> 얘기를 했습니다. 얘기를 했고 그걸 막든 안 막든 그건 그 사람들의 일이고, 뭐 제가 수차례 얘기를 했었으니까요. 그래서 그 개호루새들하고 얘기하는 것도 이제 싫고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동원하겠다는 거죠. 올해는 기해년이거든요. 올해는 기해년입니다. 기해년에 준비가 됐으면 내년이 경자년이죠. 경자년에 방호벽을 쳐야죠.